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시즌15 브롤패스 brawler인 버스터를 한번 얻어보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별로 안 남았죠? 이거 남은 퀘스트 몇 개 한 다음에 얻어서 만렙 찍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빨리 해야 돼, 빨리. 내가 보기에는 버스터 너프 한 번 더 당할 것 같아. 지금도 제가 만날 때마다 느끼는 게 버스터, 아, 에바예요, 얘. <laughs> 그냥 내가 보기엔 샘보다 더해. 샘은 그냥 그 스타파워 회복량이 말이 안 돼가지고 그거 하나 너프 시키니까 밸런스가 그래도 어느 정도 맞는 느낌인데, 얘는 이 반사시킨다는 거 그게 진짜 이건 역대급 양아치 능력이 아닌가. <laughs> 진짜 나온 지 며칠 안 돼가지고 바로 그냥 전체적으로 너프를 시켰는데 아직도 제가 보기엔 좋은 것 같아요. 야, 근데 이렇게 너프 당하기 전에는 얼마나 좋았던 거냐? 아, 좀 아쉽네. 너프를 좀 빨리 당해가지고, 아, 이게 제가 항상 신규 블러 얻는 게 좀 <laughs> 느려가지고 이번엔 좀 아쉽네. 뭐 아쉽지만 지금도 좋은 것 같으니까 지금이라도 얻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크로우로 듀오 showdown 하면은 되겠네요. 일단 기다려봐. 저 틱 잡아야 되는데. 슝 잡고 나이스. 어? 뭐야, 너 누구야? 어씨. 순간 프랭크 나서 놀랐네. 내 킬 먹을게. 아, 그렇지, 그렇지. 야, 이번 판 킬 많이 했다. 야, 나이스. 야, 좋다. 킬 다 내놔. 일로 와, 이 자식아. 킬 내놔, 킬 내놔. 솔로 걸고 그냥 다 먹어버려, 킬. 야, 뒤에서 바이런이 힐해주니까 든든하네요. 야, 6kill 좋습니다. 야, 다 잡았다. 그렇지. 모티스, 모티스, 모티스? 잡았냐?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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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좋다. <laughs> 뭐야. <laughs> 씨, 아, 뭐야. <laughs> 아, 씨, 아, 씨. 이놈들 팀플레이 봐라. 야, 뭐야. 좀 치잖아. 어우씨.
에드거를 잡아야 되는데. 위험한데? 아, 저거 슬로우 걸고 잡았다. 잡고 이거 도망갈 수 있다. 먹고 튀어. 애플 마리. 그렇지. 그렇지. 눈앞에서 gem 다 뺏기니까 느낌이 어때? 기분이 어때? 어? 더럽지? <laughs> 어쩔 거야 근데. 에드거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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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이것만 조심, 이것만 조심. 그렇지, 조심해주고. 엘프리모 그냥 딜량 채워주고. 그렇죠. 크로우 gem grab 괜찮은데 딜량 3만. 나 아직 슬로우 2개 남았구나. 이렇게 들어간다. 3인 슬로우 다 걸어놨긴 했는데 마무리가 그렇지, 마무리. 그렇지, 그렇지. 아우 시원하다 야. 어우 시원하다. 자, 이제 남은 15초 동안 딜량을 열심히 채워보겠습니다. 딜량 내놔. 그렇지. 야, 딜량 좋다. 딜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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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오케이, 이 정도면 퀘스트 했겠지? 한 번 더 딜량, 한 번 더? 시간 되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딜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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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량. 아, 최대한 채웠다. 이 정도만 줘라. 퀘스트 완료. 아 뭐야, 애초에 별로 안 남았구나 퀘스트 이거 딜량이. 자, 이렇게 크로우 퀘스트 완료해주고요. 토큰 내놓으시고요. 아, 2개 남았구나. 그러면 필요한 500 토큰짜리 하나랑, 아 이거 그냥 듀오 showdown 이거 전투 3의 승리랑 처치 퀘스트 이거 2개 깔끔하게 하면 딱 되겠는데? 오케이. 어? 아싸, 내 킬이 아니네. 그렇지. 아 좋았다. 진입 좋았고, 파이퍼 호응도 좋았고. 그리고 여기 킬을 내가 다 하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오, 오케이. 이번 판 좋다. 맥스 좋은데? 공격적으로 하니까. 이렇게 5kill을 했고요. 좀만 더 하면 되겠다. 이쪽. 오케이, 딱 맞췄고. 그리고 이쪽 맞춰준 다음에 튕겨난 거 이쪽에다가 딱. 어? 이거 안 맞네. 아, 좀 아쉬웠는데 마지막이. 이쪽에다가 미리 쏴두기. 그렇지. 이거는 위치가 너무 위험해서 그냥 먹는 게 맞는 것 같아. 우리 팀한테 미안해 하지 말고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 킬 하나 남았네. 킬 하나를 따긴 해야 되는데. 어디 킬 없나? 어? 아, 까비.
잡아버리고. 야, 저게 왜 절로 가냐? 진짜. 야, 이거 에반데? <laughs> 아, 이 인생아. 난 킬 퀘스트는 <laughs> 했는데 나 승리 퀘스트 아직 한 판 남지 않았나? 기억이 안 나네. 나이스! 콜트 공중분해 그냥. 스파이크 잡아, 스파이크. 우리 말고 스파이크 잡아줘, 제발. 우리 아니야. 오케이, 2등. 이러면 1등도 할만하죠? 어어어어. 어어어어어어어어어. 내가 몸빵 해줄게, 몸빵 해줄게. 나 힐해줘, 힐해줘. 몸빵 해줄게, 몸빵 해줄게. <laughs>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바이런 나한테 힐해줘가지고. 아, 뭐야, 승리 퀘스트 없구나, 나. 괜히 했네. 자, 이렇게 해서 토큰, 아씨, 드론, 드론 거 봤어야 되는데, 씨. 자, 아무튼. 자, 이제 버스터 봐주겠습니다. 너가 그렇게 좋다며? 버스터 얻어줬고, 바로 일단 11렙 먼저 찍은 다음에 상자깡 한번 해볼게요. 버스터는 11렙 찍어주고 가자. 11렙, 1렙부터 11렙까지 필요한 PP 개수가 3740개구나. 바로 강글 그냥. 바로 그냥 강글. 오케이, 바로 열어버리고. 아, 스타파워 살 수 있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